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단지네 다육입니다. 단지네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해드립니다. 단지네 다육은 여기는 경기도 의정부 산곡동 515 번지에 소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것과 같이 단지네 다육에서 여러분 다육이 완성 배양토 짱짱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짱짱이 소개부터 먼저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요즘에 분갈이 많이 하시죠? 분갈이 하실 때 필요한 완성 배양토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보통 저는 처음에 다육이 배합부터 시작을 해갖고 저는 이걸 했었거든요. 다 하나하나 다 샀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배양토를 전문적으로 다육이 분갈이하는 배양토, 완성 배양토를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배양토는 단지네 다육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다육이 그 배양토예요. 그래서 그 예전에 매니아님들이 입소문으로부터 구매를 시작한 요 짱짱이입니다. 짱짱이 10kg에 28,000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는 분은 10kg 28,000원 구매하시고 택배는 여러분 택배비 별도로 부과가 됩니다. 여기는 전부 사장님께서 몇 개 이렇게 이야기, 몇 가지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자, 정말 많은 용토들 들어갑니다. 제가 짱짱이 배합을 하는 그 배합 방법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손으로 비벼요. 손으로 비비기 때문에 요런 그 원예 용토들이 부서짐이 거의 없이 자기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짱짱이 10kg 28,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다육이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단지네 다육이 그 위치가 길가에 큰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배반의 장미 지난 시간 판매 영상 나가고 나서 엄청난 이 재주문 막 기다리시고 막 이러신 분들 진짜 많았어요. 근데 딱 요만큼 지금 재입고 되었습니다. 3두 이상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얼굴이 3개, 4개, 5개 막 이렇게 있어요. 다 사장님께서 전부 다 선별을 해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주문을 주시면 주문 오는 순서에 따라서 이제 발송을 해드리는데, 배반의 장미 이게 지금 군생 3두 자체가 3두. 자, 저는 제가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정말 이제 좀 4두 정도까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요게 여러분 요걸 재배를 하는 농장에서요. 재배를 하는 농장에서 출하를 하는 어떤 그 시기에 딱 맞아 떨어져야 이런 소개를 하는 농장이 좋은 좋은 물건을 소개를 할 수가 있어요. 단지네 다육 사장님께서 정말 운이 좋게도 완전 딱 맞게 그 가셔가지고 그때 출하를 했었고 거의 독점적으로 저희가 판매를 했었어요. 요 배반의 장미 군생 가격 3만원 소개를 해드리는데 검색 한번 해보셔요. 지금도 유액이 하나가 얼마?
10,000원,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배반의 장미가 모두 다 판매용은 아닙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그 소개를 해드렸을 때 삼두도 괜찮습니다 라고 예약을 하셨던 분들도 많이 지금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제 판매 수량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랍니다. 배반의 장미 여기서 가격 지금 30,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진짜 사장님 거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판매가 완료가 됐습니다. 요 다육들은 사장님이 농장에 가서 하나하나 다 보고 구매를 해갖고 오신 거기 때문에 어떤 걸 보내드려도 여러분들 예쁜 아가로 받으실 수 있고 사장님 눈에 통과 통된 그런 것들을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나는 왜 삼두야 이렇게 섭섭해하지 마셔요. 이 삼두가 그 농장, 이 재배 농장에서 가장 예쁜 아가들로 선별을 해갖고 지금 요만큼 입고를 시킨 거예요. 배반의 장미 완판에다가 지금 예약까지 지금 다 지금 걸려있는 상태예요. 자, 그런 다육이 지금 배반의 장미 군생 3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우리 연느 8,000원. 여러분들 어디 가서 우리 연느를 이 8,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우리 연느를 왜 8,000원에 판매를 하시나요 하면 얘가 여름 동안에 얼굴이 좀 못생겨져 가지고 그래서 가격이 착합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연지곤지를 이거를 8,000원, 요 사이즈가 거의 직경 8에서 9cm 정도 되는 요렇게 좋은 사이즈를 8,000원에 받아보시면서 야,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못생겼어, 이상해, 이렇게 하시면 섭섭합니다. 요 연지곤지 재배 농장에서 지난 여름 동안 요 녀석들이 이렇게 약간 얼굴이 못생겨졌어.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 좋은 녀석이 얼마? 8,000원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생장점 주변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는 연지 곤지 보이시나요? 그런데 바깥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산전, 수전, <laughs> 공중전, 올 여름 그렇게 난 흔적들이 지금 보이죠? 요 녀석들은 자, 그런 흠을 가지고 있는 아가들이에요. 그래서 얼마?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생장점 주변으로 깨끗하게 올라오는 이 모습을 보고 구매 결정하시면서 시간이 지나면 그런 이제 요런 하자 잎들이 다 하엽으로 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예쁜 모습 보여주는 거예요. 연지곤지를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리지만 연지곤지가 큰 아가들은 이제 입장이 조금 얇아요. 그런데 요 애기는 정말 이 로제트 부분이 생장점에서 빠글빠글하게 정말 컴팩트하게 이렇게 생겨 있는 게 많이 못 봤어요. 정말 정말 좋아요. 아, 이거 또 사고 싶다. 저 사면 저는 요거 할게요. 못생긴 거. <laughs> 예쁘죠? 요런 거 이렇게 못생긴 거 요거는 제가 할게요. 사장님이 이거를 왜 골라갖고 오셨을까? 뭔가 이유가 있어. 아, 철화가 되려고 생장점이 지금 뭉그러지고 있구나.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다부댁 거. 자, 이렇게 우리 연느 어떻게 해요? 가격이 8,000원. 너무 좋죠. 제가 혹시 영상 중에 연지곤지라고 표현했나요? 죄송해요. 먼저 소개한 연지곤지가 입에 이렇게 딱 붙어갖고 머릿속으로는 얘가 우리연느인데 입이 따로 놀아. <laughs> 우리연느입니다, 여러분. 우리연느 8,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독일 샴페인 금이에요, 여러분. 독일 샴페인 금 가격 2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보통 독일 샴페인 같으면 요 정도 사이즈면 가격대가 일반 독일 샴페인은 얼마라고 보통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요 아가는 독일 샴페인 금들만 골랐습니다. 포트 사이즈는 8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여러분께 보내드릴 금 상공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금이 똑같이, 그러니까 복륜 색금으로 들어간 그런 금이 아니라 변이를 동반한 그런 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애기들은 막 이렇게 금줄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기도 하고, 요런 애기 같은 경우는 아주 묘하게 산반으로 변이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이고, 얘 입장 하나가 뭉그러졌죠. 제가 여러분들께 가끔 가다가 먼노 변이금 소개해드렸을 거예요. 그런 아가들은 ip장의 모양에 약간 변이가 동반이 되면서 살짝 ip장마다 줄금이 가는 그런 방식으로 금을 가지게 됩니다. 요 녀석이 지금 딱 그런 지금 금 모양을 갖고 있어요. 사이즈는 여러분 지금 요 포트가 직경 8cm 포트예요. 금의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상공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통 뭐 요런 모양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상 지금 못나게, 왜냐 몬스터들 변이금은요 못나야 돼요. 이런 못난 금. 아, 저 이런 거 좋아요. 제가 요거 할게요. 이런 못난 모습의 금. 자, 요런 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 볼까요? 그 다음에 좀, 자, 얘는 좀 잘생겼어. 얘는 좀 잘생겨갖고 주위에 이렇게 금, 살짝 금줄을 앞뒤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요런 타입의 금도 있어요. 자, 요 얘기는 그래서 여러분들을 딱 봤을 때, 내가 상상한 그 금이 아닌데? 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지금 보여드리는 요 금들을 자세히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캡처하셔서 보셔도 좋고 확대해서 보셔도 좋아요. 근데 캡처해서 동그라미 해도 그 다육이가 못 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이 구성대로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자꾸 자리를 뒤바뀌거든요. 보고 다른 데다 꽂아놓고 막 이러니까 소매 손님들이. 자, 독일 샴페인 금 가격 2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진짜 요번 타이밍에 정말 이 푸시케 7,000원 이거 어떡할 거야. 사장님 이거 판매하시는 거 맞죠? 이거 판매 안 하시는 거 아니죠? 저희가 살 거예요. <laughs> 아니 푸시케를 어떻게 7,000원이야. 근데 이게 3두 이상이야. 어떡해. 너무해. 뭐가 너무해. 좋지. <laughs> 그치? 좋지. 우리는 좋지. 저는 요거요. 두수 많은 걸로 제가 골라갖고 자평가리 할 거예요. 어우 신난다. 자, 하나만 꺼내볼까요? 이 푸시케가 얼마? 사장님 이거 판매하시는 거 맞죠?
이게 이렇게 까망 비닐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까망 비닐포트는 5.5 종자포트인 거 아시죠? 자, 요 종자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걸 7,000원에 어떻게 사요? 사장님 최고야. 대단해. 자, 푸시케 군생 7,000원. 자, 얼굴이 몇 개? 3두 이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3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연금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아이고 예뻐라. 저는 수연이가 그렇게 좋아요. 수연이 자체도 약간 지저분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경향이 있는데 수연금도 좀 그래요. 얘랑 얘랑 다르죠. 얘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제가 요거는 그냥, 요거는 여러분 다부댁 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제 거예요. 탐내시면 아니 되어요. <laughs> 자, 요거랑 좀 비슷한 얘기들. 아, 이게 얘가 요런 느낌이 있고, 자, 그냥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연금. 자, 요런 모습. 요런 모습의 금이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 수연이가 너무너무 예뻐지는 계절이 와요, 여러분. 수연금도 너무너무 예뻐지죠. 어머, 그래갖고 저는 그 7.5 풀분에 있는 수연금을 걸이대에서 하나 이렇게 매셔다가 제가 아침 저녁으로 제가 힐링하면서 지금 보고 있어요. 색감 예쁘게 들어오니까 수연이도 필요한데. <laughs> 요거는 여러분 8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요 수연금 가격은 10,000원 됩니다. 분갈이 빨리 하고 싶다. 요런 애기들 사장님 이거 분갈이 안 하시나? 제주 예쁘네. 수연은 저는 수연이는 프릴 수연보다는 얼굴이 조금 짜글짜글한 그런 수연이가 좋은데 금은 이상하게 짜글짜글한 금도 좋지만 저는 큰 금이 더 좋더라고요. 이게 이랬다 저랬다 해. 수연금 사장님 수연금 하나 어디 갔어요? 벌써 팔았어?
팔았지?
이쁘다. 수연금. 수연금. 사장님 요것도 판매하실 거지?
하도 저기에서 푸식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도 거시에서. 자, 그래서 수연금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제이드스타 금 50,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사장님 요거 전부 다 판매 가능해요? 예약도 있어요?
요거 가능해요.
요거는 판매 가능해요? 아유, 요 제이드스타 금이 사이즈가, 요 사이즈가, 그 사이즈가 얼마냐면 지금 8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니까 8에서, 그러니까 8cm 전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녀석이 요 제이드스타 금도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 녀석 지금 금발 3반 금 너무 잘 나왔고 오돌토돌한 돌기까지 지금 가지고 있어요. 어머, 얘 봐, 요 꿀탱이.
음.
봤어, 사장님?
같이 보고 내가 들고 온 건데, 하나하나 다 보는 건데.
보고 들고 왔어? 아, 그래. 이거 하나하나 사장님이 다 선별해 갖고 온 거니까 이건 통과야, 전부 다. 뭘 가져가셔도 괜찮아. 얘는 입장에 돌기가 참 잘 나왔다. 근데 사장님 얘 돌기가 막 나와요. 울뚱불뚱하게. 자, 이렇게 요거는 가격은 50,000원.
이게
네.
난 아픈 애인 줄 알았어.
네.
전번에 갔을 때도 저게 눈에 띄더라고.
네. 네. 아, 전번에도?
어.
네.
근데 요번에 가니까 얘가 눈을 자꾸 잡어.
예.
그래서 아픈 줄 알고 막 만져봤어.
예. 안 아파.
근데 안 아파.
물든겨?
물든 거야.
아, 이 물을 그냥 그렇게 드는 거예요?
응.
잘생겼다. 제이드스타 금 5만원 소개해드려요.
배반의장미 했어?
했지? 왜?
이제 진짜 없어. 이제 진짜 없어.
이제 진짜 없대. 진짜 여기 농장에서 제일 이쁜 거 다 갖고 오셨대. 이제 없어 진짜로?
이제 없어.
맨날 없다고 하면서 나오더라.
진짜로.
<laughs> 이거 다 털었어?
털었어, 요번에 가서.
연지곤지는 예약 있어요? 아니면 다 나갈 수 있어?
연지곤지는 몇 개 나가야 될 게 있어서 또 고르다 보니까 그렇게 골랐어.
몇 개는 예약이야? 한 판. 어우, 이뻐. 나는 얘가 진짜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자, 그 다음에 사장님 요것 좀 알려줘요. 이거 뭐예요? 요거.
요거 레드탑이란 아이인데, 요번에 주문 주신 분들 이제는 서비스 뭐 줄 게 없어.
레드탑. 나 레드탑 좋아해. 이거 얼마예요? 네.
그래서 요거 하나씩 넣어드릴 거야.
그래서 진짜?
응.
팔아.
야, 뭘 팔아.
얼마 안 돼? 얼만데?
그 팔아라, 팔아 소리는?
<laughs> 얼만데? 얼마에 파는데?
아니야, 몰라.
나 철화 있는 거 하나 찾아 그거 해줘.
갖고 가, 여기 있어.
어우, 이뻐.
근데 요런 거는 내가 왜 갖고 왔냐면, 내가 꽁떼기 분에 있잖아.
네. 네네네.
그 60원 그 화분. 그런 데다 심어놓은 거야. 요렇게 물이 든대.
그래. 그래. 얘 엄청 이뻐.
나도 얘 처음 봤어.
엄청 이뻐, 얘, 사장님.
근데 나는 처음에 얘가
나 철화 좋아. 아마 지금 여기 철화 있는 거 아시면, 왜냐면 얘가 요즘에 좀 소개가 됐었거든? 그래서 요거 구매하신 분들 이 철화 있는 것 때문에 지금 아마 막 환장하실걸?
진짜?
이거 팔아! 그래서 팔아라, 팔아라 이러실걸? 아, 이쁘다. 이거 되게 예뻐.
얘가 무슨 홍화정 얼굴도 있고,
아,
그리고 그린 뭐지 걔가?
그린서프?
아니, 그린 서프 말고 걔 얼굴도 있고. 난 처음에 걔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야, 맞아요.
물드는 거 보니까.
이거 이뻐.
요렇게 짤뚱해질 수가 있냐고.
짤뚱해지고 띠글띠글해지고 통통해져.
응. 응.
여기서도 더 띠글띠글해져. 이뻐.
그러니까 요렇게. 그래서 요런 거는 꽁떼기 분에 심어도 이쁘겠다 싶더라고.
그러니까 얘네 그 목, 이거 이쁘다. 니는 이따가 쇼핑해야지. 니는 나랑 가자. 자, 이렇게 해서 요건 서비스야.
오늘은 쇼핑할 것도 없어, 개코너.
아이고, 그래도. 자, 요건 아우, 요거 보신 분들 화나시겠다. 자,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 너무 예뻐졌어. 이거 완전 이뻐.
이것도 이렇게 얼굴 많은 게 이게 이거밖에 없더라고.
네, 이게 끝이야. 그래서 딱 요거밖에 못 갖고 오셨어? 아우, 8개?
8개 들고 왔어. 8개. 없어갖고.
없어서?
하나는 아까 팔고.
아유, 세상에. 너무 이뻐졌어. 얘 봐. 아주 하는 짓 좀 봐봐. 웃겨 죽겠어. 아우.
얘 봐봐.
잠깐만. 이것 좀 보고. 요거는 3만원.
아, 뭘 봐. 플로리디트는 맨날 보면서.
3만원. 3만원. 뭔데요? 큐티클.
큐티클이래.
예.
신품종이라는데 이 물이 어떻게 요렇게 드냐고.
예. 신품종.
그래서 얘 훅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랬어.
다시 훅 간다고?
아니, 레드가 원래 훅 가니까 훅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훅 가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뭐 이렇게 잎성도 만져보고 뭐 하고 그러니까 단단하니 건강하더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시범 삼아 나도 심어봤거든.
아. 네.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야는 가운데 살짝 줄도 있네.
그러니까 그 물이 드는 게 예사롭지 않더라고.
네. 라인 좀 봐. 너무 예쁘네. 쟤 좀 봐.
그래서 요것도
어머, 어머. 얘 좀 봐. 이쁘다. 큐티클 30,000원.
익은 애가 아니라 이렇게 눈에 익고 알면은 좀 많이 갖고 올 텐데. 그래서 우선 그냥
그러고 보니까 사장님이 안 해봤던 애들은 좀만 가져오시는 거예요, 원래?
그치. 모르는 애들은 내가 이렇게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아이들은 뭐 저거 하는데 이게 혹시 모르잖아.
아, 모르는 애들은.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큐티클 30,000원. 30,000원. 다음은 러블리로즈 금 12,000원.
하지 마.
너무 예뻐. 요거는 재주문하신 분들 혹시 그거 수량은 돼요?
아니 얘도
네.
문의가 되게 많았어.
너무 이뻐.
근데 한 사람이 보통 이게 48구야.
몇 개씩 하지? 네.
그럼 48개잖아.
네.
한 사람이 보통 하면 기본 3개씩 하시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합식을 하려면.
그러니까 몇 분 못 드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요것도 요번에 마지막으로 골라온 거야.
마지막이야, 요것도. 러블리로즈 금이에요, 여러분. 가격 12,000원.
그리고 나 있잖아. 내가 러블리로즈 별로 관심 없어서 저거 했는데 요렇게 중간에 요렇게 마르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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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그래. 얘가 하는 짓이 그래.
근데 하는 짓이 그런데 여기서 새끼가 나오던데.
그래요? 야도 한번 볼까?
지금 그런 것들 여기 손님들이 다부님 오시기 전에 얘를 빼가신 분들이 있어.
예. 그렇네. 벌써 많이 빼갔네. 나는 이거 입 좀 떼갖고 입꼬지 좀 하고 싶다.
<coughs> 아유,
<laughs> 어이, 봐. 이 있어? 얘도?
없어. 애기 없어.
얘는 애기 없어? 근데 가끔 가다가 중간에 마른 거 생기는데 목대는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야가 그래.
<coughs> 그래서 <coughs> 아우 뭔지 이게 지금 말라가잖아.
여름에. 아, 밑에 애기 있나 해서?
아니 이거를 조금 끝에만 말라도 이걸 사람들이 뗀단 말이야.
왜 떼? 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떼지 말고 하엽이 끝까지 줄 때까지 냅둬보라 그래.
그럼, 그럼, 그럼.
왜냐하면 애기가 나오면 그게 엄마의 탯줄이거든.
네. 그치, 그치. 그래서 혹시 여러분 받으신 러블리로즈 중간에 잎이 마르면 중간에 떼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그래갖고 거기서 혹시 애기 나오는지 그렇게 지켜보시면 돼요. 요 러블리로즈 금 가격 12,000원. 얘는 큐빅 철화 금 가격은
플러스 금 철화 30만 원.
30만원. 왔다. 세상.
근데 애플 같은데
아, 무서워. 나 내려놓을래. <laughs>
해보니까 나쁜 가격 아니더라고.
오, 큐빅 프로스트 철화 금 30만원. 와, 대단하다.
와, 멋져, 멋져. 멋져, 멋져.
요것만 이거 60에 올라가 있다.
그래요? <gasps> 여러분들 비교 검색 가능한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 한번 해보셔요. 가격이 2배래요, 2배. 2배씩 올라가 있다고 하니까 큐빅 철화 금 궁금하신 분들은 단지네 다육으로 문의 주시고 지금 저희 수량 2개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루소 25만원. <gasps> 와,
너무 멋있지?
와, 와, 와. 오, 멋있다. 오, 포스가 장난 아니네. <gasps> 엽성이.
진짜 이거 진짜 쌈 싸도 돼. 그 정도만 해.
오, 진짜.
쌈 싸 먹어도 돼.
쌈 싸 먹어도 돼? 와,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네.
그 정도 크기잖아, 잎이.
통통해서. 그치? <laughs> 사장님 처음 봤어요, 이거?
너무 멋있지. 아니야, 조그만 건 봤는데 대도 않는 것들만 봤지. 근데 그치, 작은 애들 이런 환엽은
대도 않은 조그마한 것들만 봤다고? 작은 애들? 이런 환엽은 처음. <gasps> 와우. 나 처음 봤어. 처음 봐서 계속 보고 있어. 멋지다.
그 하나 심어.
오, 너무 멋지다, 이거. 오, 멋져, 멋져.
그리고 제피로스 문의가 많았는데 먼저 거는 25만 원이었잖아.
제피로스. 네. 맞아, 큰 거였지.
근데 진짜 웃긴다.
<gasps> 왜?
이거 지금 화분이 넘어갔잖아. 먼저 거 화분은 13가 16cm 화분이야.
분갈이 하면. 이거에 12분.
근데 이건 12cm잖아. 근데 그 아이 사이즈랑 이거 사이즈랑 이게 오히려 더 커.
비슷해? 진짜?
다부님 심어간 거 그것만 해, 이거.
네. 와.
그렇지 않아?
와, 그런 거. 아니, 근데 나는, 그러니까.
근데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
근데 또 사장님 분을 갈면 인건비가 붙잖아, 여기.
인건비가 너무 많이 붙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도 요번에 보시는 분들은 신나겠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짱 박아 놓은 거를 거기서 골랐지.
사이즈 차이 없는데. 네. 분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런 거 같아.
그래, 분 못 갈았던 거.
미처 갈기 전에 나한테 들킨겨.
그렇지. 무조건 나는 보니까 분 갈면 뭐 작은 애기들은 2배도만.
맞아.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이런 아메스트로 봤다.
야, 아메스트로 멋있다. 난 얘가 좋더라. 멋있다, 사장님. 예. <gasps> 잎 사이즈가 사장님 거대한데요?
옛날 필이 많이 있어.
대단한데?
커, 커.
와, 요 아메스트로 8만원.
멋있지?
진짜 멋있다. 정말 사이즈 커요. 이게 지금 제가 사이즈 한번 보면 제 손하고 하면 이 정도. 사이즈 진짜 크거든요. 근데 얘 사장님, 얘 진짜 잘생겼다. 얘 명품이다. 알랄라.
새끼를 두 개나 품고 있네.
알랄라. 웬일이야. 야, 너 진짜 멋지다. 야, 사장님 보니까 이게 옛날 필 나?
조금은.
옛날 필이 좀 나? 아, 예쁘다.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
잘생겼어. 얘? 잘생겼네. 진짜. 와, 희한하다잉. 아니, 우리가 키우고 있는 애들도 이렇게 되려나? <laughs> 될라나?
몰라, 나.
그건 몰라.
나는 몰라.
그건 모르고. 자, 이렇게. 요 녀석, 여기 아메스트로 8만원. 너무 멋있다. 근데 뭐 수량이 몇 개 안 돼.
5개밖에 안 갖고 왔어. 이쁜 거는 요렇게 내 마음에 딱 드는 애들이 요거밖에 없더라고.
예. 사장님 마음에 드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갖고 오면 사이즈나 모습이나 좀 비슷비슷한 아이들끼리 갖고 와야지 처지는 애가 없지.
네. 아, 맞아, 맞아.
그리고 누구는 좋은 거 주고 누구는 나쁜 거 줄 수 없잖아.
아이, 뭐 그런가?
그래서.
아, 자, 요거는 아메스트로는 8만원. 여러분 이거 서두르세요. 딱 5개 밖에 없습니다. 웬일로 사장님께서 러블리 로즈를 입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원래 러블리 로즈 잘 입고 안 하시거든요. 자, 근데 요즘에 이제 사장님하고 저랑 아트를 하다 보니까 그거 이제 너무 하고 싶잖아요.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거 요청이 쇄도해서 사장님께서 외두랑 쌍두를 갖고 오셨는데 사실은 쌍두는 외두보다 가격대가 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거는 따로 뭐 그렇다고 사장님께서 뭐 치사하게 뭐 400원을 더 받을 거냐 이렇게 하시면서 대신 묶음으로 우리 외두, 그러니까 20개 주문을 하시면 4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 쌍두 10개, 외두 10개를 섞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실제 식재하시는 효과가 30개, 30개의 효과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트를 하시면 돼요. 원하시는 대로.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또 러블리 로즈를 또 많이 보고 다니잖아요. 근데 요 얘기는 지금 보니까 요 러블리 로즈, 요거는 조금 더 무근하가 조금 더 무거워서 색감이요. 약간 그 그레이톤하고 핑크, 그 다음에 보랏빛이 살짝 올라오고 있고, 요 애기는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얘는요, 종자가 왠지 느낌에 어떤 종자가 있냐면, 올 봄에, 올 3월 달에 수입이 됐던 러블리 로즈들이 금발이 굉장히 좋게 나오거든요. 제 거 잎꽂이들, 제가 키우는 애들도 그래요. 근데 걔랑 느낌이 비슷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잎들을 이렇게 떼서 이렇게 하신 건지 종자 자체가 얼굴이 지금 큽니다. 크고 약간의 산반 금발이 이렇게 살짝씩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 약간 달라요. 약간 다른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애기는 얘랑 지금 같은 종자인데 2도 3도를 지금 분류를 해 놓으신 건지 아니면 종자가 다른 건지 얘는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이게 똑같은 포트에 2도랑 3도가 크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쌍두여가지고 조금 속도가 늦을 수 있고요. 얘네들 외도 얼굴 지금 굉장히 잘생겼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러블리 로즈는 묶음 단위로 판매를 합니다. 20개 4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주문 주시면 요 쌍두 10개, 외두 10개를 섞어서 20개를 여러분 4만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좋은 기회예요. 왜냐면 이 러블리 로즈 요거요, 어디 가서 2,000원에 못 삽니다. 요거 쌍두. 그리고 요 애기도 2,000원에 같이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 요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너무나 하고 싶어. <laughs> 러블리로즈를 합식도 너무 하고 싶고 아트도 너무 하고 싶고 <laughs> 이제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사장님께서 입고하셨어요. 러블리로즈 단위는 20개 단위로, 그 다음에 외두만 주세요, 쌍두만 주세요, 땡 안됩니다. 자, 쌍두 외두 섞어서 각각 10개씩 묶음으로 나갑니다. 다음은 마블금입니다. 마블금은 여러분 이게 얼마냐고요? 2만원이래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 완전 커요. 제 손하고 비교하면 얘가 진짜 얼마만 하냐면 여러분 진짜 큰 호떡만 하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요즘 호떡은 조금 작으려나? 제 손하고 비교하면 요 정도. 근데 사장님께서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laughs> 마블금을 이렇게 식재해 놓으셨는데, 아, 식재해 놓으니까 얘가 좀 다르네. <gasps> 너무 예뻐요. 오, 마블금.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 2만원 되겠습니다. 마블금을 제가 많이 봤는데 이렇게 단수가 높은 마블금은 진짜로 저는 근처에는 본 적이 없어요. 너무 예뻐요. 마블금. <gasps> 잘생겼다. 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가격은 여러분 요 마블금이, 아, 저는 요거 하면 요렇게 너무 크죠? 애들의 사이즈가 진짜 크다. 요거 마블금 2만원. <gasps> 아, 요거는 돌기도 있고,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요거를 두 개를 키워요. 근데 단수가 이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 얘가 단수가 높으니까 너무너무 매력 있어요. <gasps> 마블금은 가격은 2만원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단지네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 여기에서 마칩니다. 신상 다육이 소량 입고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즐거운 쇼핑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